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기쁜 소식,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아할 수 있는 소식입니다. 바로 김정은 정권이 쿠데타에 의해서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 이야기 김영호 교수님, 이옥남 실장님 두 분 모셔서 한번 진지하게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기분 좋습니다. 네. 북한 무너진다, 김정은 뭐 어떻게 된다 이러면 막 굉장히 기분 좋아요. 예. 그래야지만이 또 자유통일의 길도 열리고 말이죠. 여러 가지로 대한민국이 정말 살아날 수 있는 길 중에 아주 제일 큰 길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떤 얘기입니까?
네, 지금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와 유엔의 제재가 지속되고 있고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과 이 한국에 있는 전문가들 사이에 김정은 정권이 이 금년을 넘기기가 어려울 것 아닌가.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과연 김정은 정권이 어떤 방식으로 무너질 것인지 이러한 형태에 관해서 많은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 정권이 쿠데타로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 군경 권력 투쟁으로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은 그 북한 주민들의 어떤 그런 봉기를 통해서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어떤 지금 그 형태에 관해 가지고 학자들 사이에, 전문가들 사이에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무너지면 좋겠죠.
네. 네.
예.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인데 문제는 문재인 정권이 있네.
네.
그러니까 막 살려주려고 쌀 주고 돈 주고 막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무너질 때 우리 우파들이 정권을 잡고 있으면 자유통일로 갈 수 있을 텐데 그러지 않은 게 참 걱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권력이 지금 절대적으로 저렇게 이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습니다. 뭐 결국은 이제 파멸을 맞거나 체제 이행이라는 그런 이제 그런 정치적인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2012년이니까 뭐 비교적 그런 이제 체제 이행에 관한 보고서 중에서는 최근인데요.
네.
그 예일대학교 밀반 스볼리 교수라는 분이 그 전체주의 정권의 독재자 전 세계에 316명을 조사를 했습니다. 과연 그 300여 명에 되는 독재자가 어떠한 식의 최후를 맞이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유형을 분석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몰락의 가장 일반적인 유형이 쿠데타에 의한, 그러니까 뭐, 네, 그 고리 세력들에 의한 쿠데타에 의한 붕괴죠.
예. 쿠데타.
그래서 이게 68%를 차지하고, 그래서 316명 중에서 205명이 쿠데타에 의해서 쫓겨났고요. 두 번째로 이제 많은 유형이 32명, 그러니까 그 전체 11% 정도가 시민봉기, 아래로부터의 혁명이죠.
네.
혁명에서 쫓겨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30명 정도가 민주화, 그 다음에 이제 그 7%인 한 20명 정도는 암살에 의해서 그 체제가 붕괴가 되었고, 그 다음 한 16명 정도가 외국의 개입, 5% 정도가 외국의 개입에 의해서 무너졌습니다.
암살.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많은 유형이 그 측근 쿠데타에 의해서 이제 그 독재 정권이 붕괴된 케이스인데요. 압도적으로 68%에 해당되는 비율은 굉장히 그 김정은 정권으로 봐서도 그런 가능성이 높은, 네, 그러한 상황이죠.
그러니까요. 예. 김정은이 차우세스쿠처럼, 루마니아의 차우세스쿠처럼 주민 봉기에 의해서 무너지게 될지, 아니면 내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권력 암투에 의해서 쿠데타로 무너지게 될지, 하여튼 저는 두 가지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조금 그 표에서 보셨던 것처럼 우리가 생각해보는 주민 봉기가 아주 이 독재자들을 쫓아내는데 아주 대세의 그런 방식인 것으로, 역사적인 사례인 것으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지만, 이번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역시 쿠데타, 여기서 쿠데타라고 하는 것은 그 반대 세력에 의해서, 권력 내부에 있는 반대 세력에 의해서 쫓겨나는 그러한 사례를 지금 여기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사례가 권력의 암투를 통해서 쫓겨나는 그런 지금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집단 지도 체제가 아니고 일당 이 세습 체제를 지금 갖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습 체제이지만은 지금 유엔 제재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 정권이라고 하는 것도 그 달러를 가지고 자기를 지탱해주는 군부와 그 당의 고위층들에게 사치품을 주지 않으면 이 체제가 지탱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일단은 이 제재가 계속되고 김정은 개인 금고에 돈이 없어진다고 한다면은 지금 그 군부라든지 그 당에서 그 김정은을 지탱하고 있는 그 세력들이 등을 돌리게 될 것이고, 그 내부에서 김정은에 대해서 반발하는 그런 어떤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이 북한 주민으로부터의 봉기라고 하는 것은, 이 봉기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루마니아의 차우세스쿠처럼 저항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일상적인 행태의 저항을 거쳐서 이 정책적인 저항을 거쳐서 정치적인 저항으로 나가야 되는데, 북한 주민의 경우에는 이 장마당이라든지 그 다음에 한국의 이 드라마죠. 드라마를 USB를 통해서 보는 것처럼 지금 거의 제일 밑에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적 행태의 저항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북한은 이 궁정 쿠데타를 통해서 김정은이가 실각할 가능성이 이 주민 봉기보다는 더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3월 15일 하노이 회담 이후 여러 가지 분석을 보면요.
네.
역시 내부적인 갈등이 만만치 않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북한도.
그 최선희 그 부외상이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최선희의 발언을 종합해 보면 대표적인 것이 북한 군부의 그런 불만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이 국제적인 그런 이제 협상이라든지 대화의 장에 나갔다. 더 이상 이제 그런 뭐 대화가 결렬됨으로 인해서 김정은의 그런 노력, 그렇게 내부적인 위험을 무릅썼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김정은의 노력에 대해서 아무런 뭐 보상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불평을 드러낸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북한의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 설명하셨다시피 상당히 이제 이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다만 제가 이제 한 가지 부언을 할 점은 지금 우리가 이제 권위주의 체제 내지는 독재 정권이라고 하면 다 같이 유일하게, 다 같이 똑같이 동질한 독재 체제는 아닙니다.
예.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일당 독재라고 하는 거죠. 공산주의 국가들, 그죠. 그러니까 중국의 일당 독재, 그 다음에 뭐 지금 북한도 당연히 일당 독재고 구동구권에 다 일당의 당으로서 이제 장악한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군부 독재가 있는 거죠. 라틴 아메리카 뭐 브라질이라든지 우리나라 그 전두환 대통령 시기에 군부 독재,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독재라고 하는 건데요. 뭐 군부도 아니고 일당도 아닌, 그러니까 뭐 스페인의 뭐 프랑코 같이. 근데 이 어느 이 세 체제를 다 우리가 종합해서 보더라도 북한은 이 세 체제를 다 합한 것보다 더 특이하고 나쁜 체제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거기다가 세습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더 특이하고 나쁘다.
뭐 지금 이제 스폴릭 교수가 분석한 이 316명의 독재자도 세습은 거의 없습니다. 세습 플러스 전체주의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이러한 전체주의 정권 내지는 권위주의 정권이 붕괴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고, 공통적인 게 뭐냐면 대표적으로 이런 정당성이 없는 거죠. 독재 정권은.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인 위기, 그죠? 경제적인 위기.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런 민주화 바람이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러한 뭐 바람에 의해서 전시효과에 의해서 붕괴된 경우. 근데 북한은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해당됨에도 불구하고 정통성도 없고 경제 위기가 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건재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북한이 뭐 멸망을 하지 않다라는 가정이 성립되는 건 아닌데요. 이러한 이제 체제 연구가들이 강조를 한 점이 어떤 점이냐면은 다양한 원인이 이제 그런 체제 붕괴에 제공을 할 수 있어도 결국은 사람이다. 그런 이제 행위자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체제는 붕괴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다행스럽게도 북한의 체제로 봐서는 최선희 그런 부회장 이야기대로 불만 세력이 많고, 특히 김정은 그런 이제 측근들, 그런 뭐 지배층 내에서 불만 세력이 많은 조짐을 볼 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쿠데타에 의한 붕괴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고 볼 수 있죠.
예. 뭐 핵 문제와 관련해서도 뭐 김정은이 개혁 개방한다 하지만은 내부에서는 핵은 절대 포기 못한다. 또 뭐 군부의 입장을 김정은이 눈치 보는 상황도 있는 거 보니까 내부적 갈등 요소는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말이죠. 김정은이 이 내부의 갈등 요소를 잠재우려면 돈이 좀 있어서 돈을 뿌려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미국이 계속 옥죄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쿠데타를 발생시키는 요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아까 표에서 보여드린 대로 이 김정은이 실각을 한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몇 가지가 합쳐질 것 같습니다.
예.
그 쿠데타, 그 다음에 암살, 외국 개입, 요 세 가지가 합쳐지는 그런 걸로 아마 봐야 되겠습니다.
네. 암살, 외국 개입. 음,
이게 이제 쿠데타라고 하는 것은 방금 이 말씀하신 대로 이 밖에서부터 달러를 완전히 쪼이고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측근들에게 이 시혜를 베풀 수가 없죠.
음,
그렇게 되니까 거기서 이제 내부적인 불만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 내부에서 암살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지금 이 외부적인 충격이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간접적으로 외부 세력이 개입하고 있는 이런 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여러분 책이 나온 게 있습니다. 마지막 계승자라고 하는 그 책이 있는데요.
예.
이 책을 보게 되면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은 김정일의 경우는 김정일을 총을 쏘려고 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음,
그런데 김정은의 어머니 그 제1교포죠. 고용희가 그 앞에서 이렇게 막아 섰다고 하는 그 장면이 이야기의 이 책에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고용희를 굉장히 김정일이가 굉장히 그 힘을 많이 실어주고 그 김정은이가 결국은 후계자로 지명되는 그런 그 과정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보는 것처럼 바로 김정은의 측근에 있는 누구라도 바로 거기 지금 이 교수가 조금 전에 표에서 보여준 대로 그러한 내부적인 그런 어떤 암살이라든지 그런 행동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북한 많은 전문가들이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건 제가 볼 때 설득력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소련에서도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이야기했지만 1991년 8월에 바로 그 KGB가 주도해가지고 쿠데타를 이렇게 해가지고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그때 고르바초프가 실각을 했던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북한을 볼 때 이 김정은이 쿠데타라든지 암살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제재 때문에 그 내부적으로 어떤 그런 권력 분쟁에 의해서 언제든지 붕괴될 수 있다 하는 이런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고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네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북한의 그런 체제 붕괴가 임박했다 해졌다고도 이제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가 이 시점에서 다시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는 단순히 북한 체제 붕괴가 오고 그걸로 끝인 게 아니라 체제 붕괴 이후에 북한을 어떻게 또 뭐 여러 가지 청산해야 될 문제가 많을 겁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이러한 그 체제 이행, 체제 변화 이후의 상황을 또 준비를 해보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네, 어느 독재자도 자기 혼자 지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측근이라든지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군부라든지 그다음에 당의 어떤 핵심 이런 요원들, 그다음에 정보기관 요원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자기의 권력을 지탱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에게 특혜를 베푸어야 됩니다. 그건 바로 돈하고 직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제재가 아주 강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 결국은 돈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가들이 이 여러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김정은의 경우에 실각한다고 할 경우에는 그 궁정 쿠데타, 이 권력층 내부의 균열과 갈등을 통해서 실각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두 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더 자세한 얘기는 김영호 교수님의 세상 읽기 안에 들어가면 쫙 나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됩니다. 빨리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이 무너진다는 거 좋은 점도 있지만 바로 문재인 정권이 있어서 참 불안합니다. 아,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내년 선거라도 제대로 치르고 말이죠. 우리 우파가 단단히 결속해 있으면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정은 체제는 당연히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예, 안 무너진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주변에 있는데 잘 모르거나 간첩이거나 그럴 것 같습니다. 아니다. 간첩은 아닙니다. 간첩은 무너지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김영호 교수님의 세상 읽기 구독해 주시고 신의 한수 구독해 주시고 추천 버튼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